아니 네가 날 이렇게 대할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. 밥이나 줘서 보내라 해서 이제 상을 차려주는데 보니까 소진한테 들어가는 상은 다리가 부러지게 으리으리한 상을 끼라고 자기한테는 딱 만두 한 접시만 주는 거예요. 그걸 내팽개치려고 하는데 배고파서 참을 수가 있어야죠. 꾸역꾸역 먹고 가니까 소진이 저 인간이 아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내 동문이니 갑자기 차비라 줘서 보내서 차비를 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이제 장의가 뚜껑이 열려버린 거예요. 이런 개 같은 새끼하고 돈을 받지도 않고 집어 던지고서 이제 와가지고 여관에 들어왔는데 한심한 거죠. 벼슬장이 이제 다 떨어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차비도 없고. 그런데 그때 가사인이란 사람이 올 적에도 그 사람을 우연히 같이 동행했던 사람이고 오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그 사람이 변화가 나타나더니 아우 자기가 그동안 몸이 아파서 못 들렀다고. 어떻게 지내냐고 하니까 장의가 열받은 얘기를 다 한 거예요. 그 소진이라는 새끼가 내 학교 동창인데 이게 사람을 와보니까 어? 알기를 개똥으로 한다고. 열을 받으니까 그래서 돌아가야 되겠는데 지금 차비도 없고 참 큰일 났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서 그랬구나. 진나라에서 친이죠, 친. 그 천하통일한 나라. 그 나라에서 사람을 구한다는데 거길 갔으면 좋겠는데 차비가 없으니 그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니까 아 나도 마침 그 나라로 가는데 가상이라는 사람이 올 때도 그렇게 도움을 받은 거예요. 동행하면서 나도 마침 거기 친척에서 갈려는데 잘 됐다고 그러면 동행하자고 하면서 이 사람이 모든 여비를 다 대가지고 장의하고 친나라로 간 거예요. 장의는 소진 때문에 이제 원한 때문에 이를 북북 갈았죠. 그래가지고 진나라에 도착을 했는데 도착을 했다고 누가 써주는 사람이 있냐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그 가상이라는 사람이 천금을 써가지고 진나라 상하의 돈을 다 뿌려가지고 장의를 벼슬을 시켰어요. 그러니까 장의한테는 이 가상이라는 사람이 정말 평생을 두고도 갚지 못할 은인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장의가 팔자가 피게 됐는데 오늘날 가상이라는 사람이 장의를 찾아온 거예요. 자기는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하니까 장의가 깜짝 놀래가지고 얘기한 거죠. 선생 때문에 내가 말하자면 그 비참함을 벗고 이제 겨우 고생이 피어가지고 고생을 떨치고 이제 겨우 벼슬자리에 나가서 은혜를 갚으려고 그러는데 왜 가려고 하십니까? 하니까 가상인이 얘기를 한 거예요. 웃으면서. 선생을 내가 알지를 못하는데 내가 왜 선생을 도왔겠습니까? 이게 전부 소진대감이 시킨 겁니다. 그러니까 장의가 너무나 놀란 거예요. 아니 내가 갔을 때 나를 그렇게 양아치 취급하더니 어떻게 사람을 써서 나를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냐 이 말이야. 그랬더니 가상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친히 초를 치려고 하는데 장의 선생을 가벼운 벼슬자리에 내보내면 진을 막을 힘이 없다 이 말이에요. 장의 선생을 일부러 그래서 소진대감이 격동을 시킨 거다. 그러면 장의 선생이 열을 받아가지고 내가 소진보다 더 높은 자리, 더 끝발 있는 벼슬자리 가야 된다. 그게 천하의 진나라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장의 선생이 진나라를 오시게 된 거고, 그래서 소진대감이 돈을 대줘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노잘 대드리고 상하에 다 뿌려서 장의 선생을 이렇게 모시게 된 거라고 얘기를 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장의가 탄식을 한 거죠. 참 내가 소진을 따라갈 수가 없고. 그래서 장의가 진나라의 정승이 되면서 소진한테 그 가사인한테 그 얘기를 한 거죠. 자네는 소진한테 돌아가면은 내가 진나라 정승인 동안은 절대 조나라 치는 법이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전하라고. 네.
아.
그러다가 이제 그 소진이 결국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국의 이해가 달라가지고요. 그 합종책이라는 게 오래 갈 수가 없었어요. 들키 투닥투닥 하다가 진나라를 친다고 여섯 나라가 연합군을 만들어 쳐들어갔는데 제 나라는 진나라하고 결혼으로 관계가 돼 있었어요. 그러니까 우선 제 나라는 뒤로 쭉 쳐들어가지고 빨리 안 간 거죠. 그리고 나머지 다섯 나라가 갔는데 그 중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초나라예요. 그런데 진나라에서 몰래 초나라 진영을 습격을 해가지고 기습을 한 거죠. 초나라 하나만 딱 해가지고 양도를 다 태워버린 거예요. 양식이 떨어지니까 초나라 군대가 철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 나라 군대 뒤에서 사령관이 아프다고 안 나타나고 초나라 군대 가고 하니까 나머지 네 나라도 슬금슬금 옆에 보다가 다 돌아가 버린 거예요. 이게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합종책이 깨졌어요. 깨지고 그때부터 이제 장의가 실력을 발휘한 게 연횡책이에요. 연횡책은 뭔가 하니 진나라가 합종책은 아까 얘기했지만 일곱 나라 중에서 진이 가장 강국이고 다른 나라를 못 살게 보니까 다른 나라가 다 합쳐서 이걸 한꺼번에 대항하자. 이게 합종책이고, 연횡책은 뭔가 하니 진하고 한 나라씩 다 친해가지고 친해가지고 땅을 좀 띄워주고 그 대신 진하고 화친을 해가지고 그 평화롭게 공존하자. 이게 연횡책이에요. 그래가지고 소진의 합종책이 깨진 다음에 장의가 이제 연횡책을 만드는데 그 장의라는 인간이 얼마나 못됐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옆에 그 진나라만을 못하지만 강대국 중에 초나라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초나라를 꼭 치고 싶은데 이놈의 초나라가 제 나라하고 동맹을 맺고 있어갖고 진나라 혼자서는 두 나라를 감당을 못하게 된 거예요. 그 둘을 갖다 둘의 사이를 먼저 깨야 되는데 얘기를 한 거죠. 초나라한테 사신을 보내가지고 제 나라하고 관계를 끊고 우리나라하고 동맹을 맺으면은 어디 어디 땅 육백 리를 드리겠다. 근데 육백 리면 굉장히 큰 땅 아니에요. 그러니까 초왕이 그때 욕심이 많아가지고 제 나라하고 동맹도 크게 덕보는 것도 없는데 대신 제 나라 대신 그 화평을 깨고 자기네하고 동맹을 맺으면 육백 리 땅을 준다니까 희다가지고 그럼 그러자. 그래가지고 제 나라에 사람을 보내서 동맹은 우리가 더 이상 유지를 안 한다고 해놓고서 진나라하고 초나라하고 이제 동맹을 맺은 거예요. 그리고 사람을 보내서 육백 리 땅을 받으러 갔죠. 땅을 받으러 그 당시 지도예요. 지도를 받으러 갔는데 사신이 이제 그 봉우축이라는 사람이 우선 그 저 진나라의 그때 왕 이름이 해문왕인 것 같아요. 해문왕. 진해문왕인 것 같아요. 해문왕한테 가서 지난번에 그 약속하신 육백 리 땅을 받으러 왔다고 얘기를 하니까 해문왕이 아니 아직 제 나라에서 자네 나라하고 동맹을 끝났다는 소식도 없고 그 다음에 그거를 주관하고 있는 장의가 그 장의가 장의가 그 아까 얘기한 초나라 사신하고 땅을 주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자기 나라로 들어오면서 자기 나라 국경 근처에서 일부러 마차에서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다쳤다고 얘기하고선 집구석에 처박혀서 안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이 사건의 실제적인 주재자인 장의는 안 나타나고 왕은 보고를 못 듣고 근데 땅을 어떻게 주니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신이 할 일 없이 삼 개월이나 거기 있는데 도대체 해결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말만 그랬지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본부에 연락을 한 거예요. 장의는 몸이 아파서 못 나와서 지금 상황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제 나라하고 단교를 했다는 증거가 없다고 땅을 안 준다고 하니까 초왕이 군사들을 시켜서 제 나라 땅 근처에 국경에 가갖고 제 나라 왕 욕을 갖다가 수만 명에서 욕을 한 거냐. 그러니까 제왕이 이제 열받아가지고 정말로 단교가 됐어요 이제. 그리고 나서 땅을 이제 다시 받으러 간 거죠. 그러니까 그때 이제 비로소 장의가 나타난 거예요. 나타나가지고 지난번에 왔던 그 사신이거든요. 아니 어떻게 또 왔냐고 하니까 아 우리가 이제 제 나라하고 단교를 해서 육백 리 땅을 받으러 왔다니까 시산 혈해를 무릅쓰고 진나라 병사들이 얻은 땅 육백 리를 누가 그런 소리 하더냐고 자기가 얘기해놓고 육리를 잘못 들으셨죠. 땅 우리 벌레. 그게 장이에요. 개 같은 새끼죠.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육백 리를 주겠다고 약속해놓고 육리라고 그래. 육리. 육백 리가 아니고 초왕이 그 얘기를 듣고 뚜껑이 열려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군대를 이렇게 쳐들어왔는데 이미 그럴 줄 알고 진군이 요석에서 매복하고 있다가 초나라 군사 들어온 걸 박살을 그러니까 땅은 땅대로 못 받고 제 나라는 제 나라대로 이 저기 단교를 해버리고 군사는 박살이 나고 아 초나라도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. 장의 때문에. 그래서 이 장이라는 놈을 갖다가 초왕이 아주 그냥 씹어먹게 생긴 거예요 이제. 그래가지고 진나라에다가 또 얘기를 한 거예요. 초왕이. 자기네 땅 몇백 리 줄 테니까 그 대신 자기를 보내달라고. 그러니까 진왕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때까지 장의가 해서 그나마 이것저것 다 했는데 얘를 보내면 얘 틀림없이 가면 죽을 텐데 좀 그렇거든. 그냥 장의를 불러서 야, 또 초왕이 너를 보내주면 땅을 몇백 이거 준다는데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하니까 장의가 웃으면서 아, 자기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. 그 장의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 거 아니에요? 딱 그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집에 들어가서 금을 갖다가 황금을 갖다가 왕창 해가지고 그 당시에 초나라의 그 간신중에 근상이라고 있어요. 그 인간 집에다가 미리 금을 잔뜩 보내놓고 그 다음에 군사령관을 불러가지고 초나라 땅 어디 어디 근처에다 군을 주둔하고 있어. 그리고 간 거예요, 초나라로. 그 대단한 인간이에요. 가면 죽을지 뻔히 알면서. 그냥 도착하자마자 왕이 잡아가지고 옥에 쳐놓고 이제 처형날만 남은 거예요. 그런데 그 황금을 받아먹은 근상이 초왕이 가장 사랑하는 애첩한 데 가서 얘기를 한 거예요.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? 장의를 죽이면은 진나라가 전군을 몰아가지고 우리나라를 칠 거고, 그 다음에 장의를 안 죽이고 그냥 놔두면은 그 장의를 진나라에서 도로 데려가기 위해서 아름다운 미녀들을 보낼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초왕의 애첩은 미녀들에게 되면 자기가 총애를 뺏길까 봐 초왕한테 가서 그러지 말고 장의를 그냥 보내라고, 골치 아프니까. 걔를 안 보내면은 장의를 빼려고 미녀들이 온다 그러고, 만약에 죽이면 진나라가 전군을 이끌고 공격을 한다니 이게 얼마나 골치 아프냐 이 말이야. 그러지 말고 보내면 문제가 없지 않냐고. 그래서 장의는 멀쩡하게 걸어서 다시 돌아왔어요. 그런데 그런 스토리 이렇게 쭉 보면요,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진하고 장의는 대단한 유색에 틀림없는데, 왜냐하면 그 사람 말만 들으면 그 사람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말을 잘해요. 그런데 그 말을 잘하는 것이 그 당시 천하 평화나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전부 지 배때기 불리는. 그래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거짓말을 해가지고요, 서로 이쪽 가서 이 거짓말하고 이쪽 가서 이 거짓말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합종책을 만들 적에도 한 나라씩 설득을 한 게 아니라 이 나라 가서는 이 나라를 가지도 않았으면서 그 나라 왕이 이미 합종에 참여하기로 했다고 이 나라 가서 얘기를 하고, 이 나라 가서는 또 딴 데가 또 그렇다고 얘기하고, 이렇게 해서 왁구짠 거예요. 이게 그게 오래 못 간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소진은 제 나라에서 암살당했어요. 칼에 맞아 죽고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어요, 소진은. 그리고 장의는 그 아까 얘기한 진나라 왕이 또 죽었죠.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들이 왕이 된 다음에 총애를 잃어서 저희 나라로 돌아와서 병사해가지고 두 사람 다 말로는 다 좋지 않았어요. 다음 시간에 이제 전국시대에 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유, 재밌다.